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점점 나빠지는 거, 이거 어쩔 수 없는 걸까요? 보통 치매는 그냥 늙으면 당연히 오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만약 이게 다 틀린 생각이라면요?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치매에 대해 가졌던 생각을 아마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치매, 이거 정말 피할 수 없는 병일까? 우리가 상식처럼 믿어왔던 이 생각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걱정해보셨을 거예요. 그죠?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찾아오는 불청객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러 아주 놀라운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진짜 신기하게도 지구 어딘가에 나이가 들어도 치매 걱정 없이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한테는 이렇게 큰 걱정거리인데 말이죠. 바로 아마존 깊숙한 곳에 사는 치마네족과 모세텐족입니다. 이 사람들이 가진 뇌 건강의 비밀이 와, 진짜 현대의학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 자, 숫자부터 딱 보여드릴게요. 일 퍼센트. 이게 뭐냐면 이분들 중에 육십오 세가 넘는 분들 중에서 치매를 앓는 비율이에요. 일 퍼센트. 이거 전 세계에서 거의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자, 우리나라랑 비교하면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확 와닿으실 거예요. 아마존은 일 퍼센트인데 우리나라는 구 점 이오 퍼센트예요. 거의 구 배가 넘죠. 아니, 대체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유전자가 다른가? 아니면 뭔가 다른 비밀이 있는 걸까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궁금했던 거예요. 단순히 숫자가 낮은 걸까? 아니면 정말 뇌 자체가 다른 걸까? 하고요. 그래서 진짜로 이 사람들 뇌를 들여다봤습니다. 과연 어떤 비밀이 있었을까요? 와, 여기서부터가 진짜 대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연구팀이 이분들 뇌를 씨티로 찍어봤더니 글쎄 뇌가 늙는 속도 있잖아요. 뇌가 쪼그라드는 속도요. 이게 우리 같은 도시 사람들보다 무려 칠십 퍼센트나 느린 거예요. 칠십 퍼센트요! 그러니까 뇌가 쪼그라든다, 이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뇌세포가 죽어서 뇌 크기가 작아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치매의 직접적인 원인이거든요. 근데 이 속도가 칠십 퍼센트나 느리다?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거죠. 아니, 그럼 대체 비결이 뭘까요? 진짜 타고난 걸까요? 유전자가 막 슈퍼 유전자고 그런 걸까요? 근데 놀랍게도 답은 유전자가 아니었어요. 바로 이 사람들의 일상, 생활 방식에 있었습니다. 정말 평범해 보이는데 전혀 평범하지 않은 그들의 하루 한번 따라자 보시죠. 비결은 딱 두 가지로 요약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는 어마어마한 활동량, 또 하나는 우리 몸에 불을 끄는, 그러니까 염증을 없애주는 식단. 이 두 가지가 다예요. 하나씩 한번 볼까요?
먼저 얼마나 움직이는지 한번 볼까요? 이분들은요, 말 그대로 쉴 틈이 없어요. 사냥하고, 뭐 따러 다니고, 낚시하고, 농사짓고, 이게 그냥 일상이죠. 하루에 걷는 것만 일만 오천 보가 넘는데요. 와, 우리 대부분 책상 앞에 앉아 있는데 이건 거의 운동선수 수준이죠. 자, 그럼 먹는 건 어떨까요? 당연히 가공식품은 아예 없고요. 그냥 자연 그 자체를 먹는 거예요. 채소, 곡물, 생선, 살코기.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바로 염증 때문입니다. 이런 식단이 우리 몸속에 만성 염증을 싹 잡아주거든요. 이 염증이 조용히 우리 뇌세포를 공격하는 암살자 같은 놈입니다. 이걸 연구한 교수님이 딱 정리를 해줬어요. 뭐라고 했냐면 현대인들은 너무 안 움직이고 설탕이랑 지방 많은 음식 때문에 뇌가 손상되기 너무 쉬운 상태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치마네족의 삶의 방식이 바로 그 뇌가 쪼그라드는 걸 막아준다는 거죠. 자, 이 표를 보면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죠. 한쪽은 엄청 움직이고 자연식 먹으면서 뇌를 지키고, 다른 한쪽은 거의 안 움직이고 가공식품 먹으면서 뇌를 망가뜨리고. 어떤 삶이 뇌에 좋을지는 뭐 너무 분명하지 않나요? 물론 우리가 당장 아마존으로 가서 살 순 없죠. 그건 불가능해요. 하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한테 진짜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치매는 그냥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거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바로 지금 내 뇌를 위해서 우린 뭘 바꿀 수 있을까요?